오, 예전엔 이 앞부분이 이쁘게 잘 안 떨어졌었는데 업그레이드 되었는지 아주 쉽게 잘 떨어지네요. 안녕하세요, 칼리아입니다. 오늘은 디맥에서 펜슬스킨 신제품이 나왔다고 제공을 해주셔서 살펴볼까 합니다. 한번 써봤어서 솔깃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요번엔 또 랩씨와 라인프렌즈가 협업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또 이런 귀요미 캐릭터에 관심이 많아서 궁금하지 뭐야. 일단 개봉을 해볼게요. 보긴 많이 봤는데 얘네의 정확한 이름은 브라운 앤 프렌즈라고 하네요. 오, 귀여워. 총 16종인데 테마별로 4가지씩 나왔나 봅니다. 요게 베이직, 여행을 떠나요, 미니 브라운 앤 프렌즈, 파인애플 브라운. 개인적으로는 베이직이 가장 마음에 드네요. 뭘 붙여볼까요? 테마별로 하나씩 해볼까요? 처음 선택하는 게 가장 마음에 드는 건데 꼭 실패를 하죠, 보통. 그래도 전 하고 싶은 걸 하겠습니다. 똥손이라 잘 못 붙이는데 신중히 잘 붙여보겠습니다. 자, 우선 표면을 알코올로 닦아주고 필름을 떼고, 오, 예전엔 이 앞부분이 이쁘게 잘 안 떨어졌었는데 업그레이드 되었는지 아주 쉽게 잘 떨어지네요. 평평한 부분을 기준으로 잘 붙여줍니다. 원래 뉘어서 해야 하는데 저는 촬영 중이라 붙이기 힘들어서 들고 해볼게요. 그리고 바닥에 놓고 돌돌돌 굴려주세요. 위아래 잘 붙여주고 뚜껑 부분 사이즈 골라서 붙여주고 그리고 드라이기로 잘 붙으라고 가열. 오, 웬일로 똥손인데 저번에 비하면 훨씬 잘 붙여졌네요. 그래도 앞부분 좀 더 내려서 붙였으면 좋을 뻔했습니다. 어때요? 귀여운가요? 간만에 파스텔 핑크 붙이니까 너무 예쁘다. 아, 필 받는데 한 개 더 붙여봐야지. 역시 두 번째 붙인 게 훨씬 이쁘게 잘 붙여졌네요. 앞부분에 이 연필 이 라인도 좀 아까보다 낫고요. 요렇게 두 개 놓으니까 세트 같아서 너무 예쁘다. 한 자루만 더 있으면 테마별로 붙이는 건데 세 자루밖에 없네요. 아, 맞다. 제가 얼마 전에 차플 펜슬 8세대 리뷰했었잖아요. 펜슬스킨 리뷰도 보셨는지 8세대도 가능하냐고 물어봤었거든요. 두께가 정품 2세대와 1mm 차이가 나니까 당겨서 붙이면 될 것 같다고 답변을 드렸었는데 잘됐다. 이참에 한번 해볼게요. 역시 사이즈가 1mm가 크다 보니까 스킨이 조금 모자라네요. 띄었다 당겨볼까? 괜히 손대서 우글거려지기만 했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화이트로 했었다면 눈에 덜 띄게 붙여졌을 것 같은데 선택 미스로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옷 가려입혀주니 상큼한데요?
그때도 느꼈지만 고급 3M 원단을 사용해서 그런지 일반 스티커같이 얇은 느낌은 아니에요. 약간 도톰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펜슬 케이스 리뷰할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사실 실리콘 케이스들처럼 펜슬 두께가 두꺼울수록 그립감은 훨씬 좋습니다. 다만 실리콘 케이스들은 대부분 단색이다 보니까 좀 지루해서 가끔 이런 거 붙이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 한 번씩은 화려하거나 컬러풀한 게 땡기거든요. 왜냐? 기분이 엄청 달라집니다. 아, 질문 있으실까봐 미리 말씀드리면 스킨을 붙인 상태에서는 실리콘 케이스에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냐면 얘가 두께가 살짝 있는 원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표기상에 보면 0.17mm라는데 둘레 두께로 보면 0.34mm가 되니까 대충 끼우면 들어갈 것도 같은데 실상은 손때까지 붙어서 그런가? 들어가질 않습니다. 별도로 쓰셔야 합니다. 아무래도 실리콘처럼 떨어뜨렸을 때 펜슬 보호까지는 못해주지만 최소한 스크래치는 보호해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생펜슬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킨 정도만 사용해도 화이트의 지루함을 달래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펜슬일 때 살짝 미끄럽잖아요. 그 미끌거리는 느낌을 없애주는 역할도 합니다. 여러분들 써보시라고 디맥 측에서 제품을 지원해 주신대요. 자그마치 10세트나요. 제가 2세대 사용자라 원래 2세대로만 주시는데 1세대 구독자님들 많이 계셔서 반반씩 보내줄 수 있냐고 문의했더니 감사하게도 그렇게 해주신다고 합니다. 1세대 펜슬 사용자님들 이번에 이벤트 없을 뻔했는데 좋죠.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영상에 관한 간단한 피드백과 함께 댓글 맨 마지막 줄에 1세대 혹은 2세대를 신청합니다 라고 써주세요. 자세한 이벤트 관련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동안 단색의 펜슬 케이스만 사용하다가 오랜만에 컬러풀한 걸 쓰니까 기분이 새롭네요. 실상은 책 펴면 자겠지만 왠지 공부가 더 잘 될 것 같고 막 또 다른 예쁜 아이가 나올 때까지 열심히 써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칼리아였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